<laughs> 출발할 수 있다니 말도 안 돼! 110줄 실리안만 한번 잘 써보도록 하자. 35줄 실리안 써야 됨. 맞나? Holy shit! Oh yeah! 맞췄다! Yes! 제가 은신 로브 해보겠습니다. 은신 로브를 여기다 껴. 미친. <laughs> 신기해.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진짜 레전드다. 좀 못 볼 것 같은데? 나 긴장된다. 은신 로브 먼저 쓰고 해골 주워. 죽었나? 물리쳤나? 해치웠나? 아, 기! 아싸! <laughs> 가족사진 나왔다. 갱뜨. 무서워. 저 아파요. 저 아파요. 아파요. 아, 제발요. 아, 잠깐만, 이거 죽여. 이거 죽여! 아, 또 뒤에서 내 스킬! 아, 잠깐만. 잠깐만. 어디 갔어? 안 돼, 난리 났다. 난리 난다. 아씨, 저기로 갔어, 언제. 아, 조졌다. 이거 조졌다. 조졌다. 아, 선생님 오지 마세요. 아, 잠깐만. 와, 진짜. 아, 진짜 레전드. 아, 이거 뭐야? 지옥을 못 봤어. <laughs> 내가 멀리서 쏘고 있어. 안 돼, 다들 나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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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 아! 아빠. 아, 거문나, 거문나, 거문나! 어? 어? 집하구나. 너무 힘들다. 벌레 같은 놈. 뭐래, 벌레가. 아, 와, 저기 서 있으면 죽는데. 예전에 <laughs> 일리아칸 처음 할 때 저기 있으면 죽는지 모르고 서 있다가 누클했는데.
나의 육신.
어? 어, 홀리 쉣! 큰일 났어, 큰일 났어! <laughs> 아니, 이거. <laughs> 왜 잠깐, 살려.
권속이 되어 썩은 시체로부터 부활. 나를 위해 싸워라.
레전드. 안 돼, 이 사람 죽여. 어, 중꺾마, 중꺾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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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진짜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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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. 왜? 이제 진짜 됐다. 아, 그래도 여긴 넘겼다, 이제. 선생님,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. 하드는 이 뒤에 뭐가 더 있어요. 그게 문제예요. 그게 이렇게 힘들게 13줄까지 다 밀어도 소용이 없다고.
이 공을 뚫고 온
그거 밟으시면은 홀리 쉣! <laughs> 큰일 났다. 괜찮아. 웜 하나 더 있어. 안 돼. 이런. <laughs> 이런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 다들 잘 뻗고 주무세요. 다음에 깨면 되죠. 때릴 수 있나? 택도 없구만.
아, 조졌다, 이거. 아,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아, 성클했어. 아, 드디어 깼어. 미친! 나 잘. 아, 근데 진짜 개 힘들어요, 저 지금. 미쳤다.